안녕하세요. 명리가 정해입니다. 일간 정화가 삼화가 있고 여름에 태어났습니다. 화의 세력이 굉장히 튼튼합니다. 목생화가 되고 있습니다. 일지에서 목생화가 되고 있으니까 일간 정화를 중심으로 목화 4개가 강하게 뭉쳐있는 양상입니다. 그리고 금이 2금이 있네요. 금은 재성이 되고 수가 2수가 있습니다. 수는 관성이 되고요. 일간을 중심으로 4개 에너지가 뭉쳐있고 금수가 4개 에너지가 뭉쳐있어서 오행의 개수상으로는 4대4의 비율로 비등한 양상입니다. 그런데 일간이 태어난 계절성이 여름이기 때문에 계절이 일간을 향해서 웃어주고 있기 때문에 4대4의 비율에서 좀 더 일간이 강하다라고 읽어줄 수 있겠죠. 그런데 좀 더 강하다라기보다는 훨씬 더 좀 일간이 좀 더 강하다라고 봐야 합니다. 왜냐하면 비록 개수상으로는 금수도 4개의 개수가 있긴 하지만 일간을 중심으로는 에너지가 가까이에서 강하게 뭉쳐있는 반면 금수는 이렇게 양옆으로 흩어져 있어서 힘을 제대로 모으고 있지 못하고 있는 양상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일간이 훨씬 강하고 용신은 화의 세력을 눌러줄 수 있는 수가 용신이 되는 것이고 수를 돕는 금이 용신에게도 좋은 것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이 사주는 목화가 뭉쳐있고 여기에 금수의 세력이 대립하고 있는 양상인데 이 대립의 양상에서 좀 다리를 놓아줄 수 있는 토라는 오행이 빠져있는 것이 좀 아쉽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사주는 목화가 사주의 전반을 차지하고 있는 양상입니다. 화가 6개가 있고 목이 하나가 있고 따라서 수라는 오행, 관성 하나가 좀 외롭게 보이는 구조입니다. 이 정도의 사주 구조라고 하면 목화가 많고 여름에 태어났고 목화의 세력을 거스를 수 있는 수는 하나밖에 없고 이 수도 해묘 목국으로 목으로 변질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정도가 되면 화를 중심으로 사주가 뭉쳐있기 때문에 사주 전반적으로 화가 뭉쳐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염상격으로 읽어줘야 하는 사주이고요.
화가 강하니까 만약 여명으로 치면 본인이 화이고 화가 강하니까 본인이 굉장히 똑똑하고 현명한데 남편이 일점 남편 관성이 하나 있어서 본인이 하려고 하는 일마다 사사건건 간섭을 하고 훼방을 놓는 양상입니다. 이 남편은 물론 이 일간 정화보다 똑똑하지 못하는 사람이라고 봐야 하겠죠. 대운에서 해수를 극해줄 때 남편이 돈도 잘 벌었고 일간의 뜻을 잘 따라줬다라고 하는 사주입니다. 감사합니다.